어, 그 다음 백일 번 문제 갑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시계가 네 시 십 분을 가리킬 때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 중에서 작은 쪽의 각이니까 나는 얘를 구하라는 그런 얘기네요. 요 각을, 이게 작은 쪽의 각이죠. 됐죠? 자, 작은 쪽 각의 크기를 우리가 구하랍니다. 자, 여러분 기본적으로 요런 거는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. 시침이, 시침은 일 분에 몇 도 간다 그랬죠? 일 분에 영 점 오 도. 분침은 일 분에 몇 도 간다 그랬습니까? 육 도 이렇게 간다 그랬죠. 그죠? 이해됩니까? 네. 시침은 한 시간에 삼십 도를 가니까, 한 시간에 삼십 도를 가니까 얘를 계산하는 식은 육십 분의 삼십, 그래서 이분의 일 도 되는 거야. 그게 영 점 오 도죠. 이해됩니까? 자, 그 다음에 얘는요, 한 시간에 분침은 한 바퀴를 돌아 삼백육십 도를 도니까 한 시간은 육십 분이에요. 그걸로 나눠서 얘가 지금 나눠서 육이 된 겁니다. 육 도. 알겠죠? 자, 이렇게 나온 거고요. 요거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이 각도를 갖다 보니까 요렇게 생겼어. 일단은 봐봐. 한 칸, 두 칸 같죠? 두 칸은 몇 도예요? 두 칸은 육십 도잖아. 육십 도 더하기가 됐어요. 그죠? 자, 그리고 시침이, 시침이 여기서부터 네 시에서 출발해서 십 분 동안 이만큼 간 거야. 이해 갔어? 요만큼이 육십 도고 요만큼을 우리가 구해야 된단 말이야. 십 분 갔죠? 그럼 뭐 해야 돼, 여기? 영 점 오 곱하기 십 분 갔어요. 시침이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지금 얼마가 되는 거야? 육십오 도가 되겠죠. 네, 정답은 오 번이 답입니다. 됐죠?